이번 5월 1일 조희대 대법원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 공선법 파기환송 판결에 대해서 사법 쿠데타라고 아까 표현하셨는데요. 사법부 불신의 흑역사는 그동안 많이 있었습니다. 그 예로 인혁당 사건이 있었고요. 인혁당은 지난 올해로 꼭 50년이 되는 해입니다. 사법 피해자 서도원, 도예종, 송상진, 우홍선, 하재완, 김용원, 이수병, 여정남 등 8분에 대한 사형 집행이 된 지 50년이 되는 해인데요. 인혁당 사건 74년 중정이 조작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사법살인을 한 사건입니다. 이 대법원에서 판결하고 18시간 만에 사형이 집행이 됐습니다. 18시간 만에 사형이 집행된 이 인혁당 사건에 대해서는 최근에 대법원이 다시 재심을 해서 무죄가 모두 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법원이 사법살인을 한 사건은 진보당 그 조봉암 사건이 있습니다. 이 조봉암 사건도 명백히 사법살인이고 이 사건이 선고된 지 17시간 만에 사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이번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대법원의 조희대 판결은 이어에 버금가는 사법살인 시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은 국민 주권을 침해한 사건이고요. 4월 22일 전원합의체에 회부되고 이틀 만에 대법관 10명이 즉심을 하듯이 즉결처형을 하듯이 이틀 만에 유무죄 결론을 냈습니다. 6만 8천 페이지를 제대로 읽지 않았다는 것이 오늘 청문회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 사법살인 시도를 한 희대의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우리 법원이 개혁이 되어야 된다. 이런 국민적 열망이 높거든요. 이진우 교수님께서 바라보는 이 사법개혁의 방향, 독일에서 또 유학을 하셨죠. 사법개혁의 방향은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 사건은 사실 이제 이재명 대표는 유력한 대선 후보이기 때문에 현재 살아있는 권력은 아니지만 미래에 현실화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권력이므로 쿠데타라고 하는 말은 원래 권력의 전복과 찬탈이라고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반드시 현실 권력에 대한 것이 아니더라도 지금처럼 이런 미래의 권력 내지는 그 정적에 대한 이런 제거 방식은 다 쿠데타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런 사법부의 정치적 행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금 조국혁신당에서 제안하고 있는 법 왜곡죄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사법 내지는 준사법기관이라고 하는 검찰에 대한 통제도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